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저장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 저장. 뭘? 말씀을 저장. 우리 한번, 얘들아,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내 마음속에, 진짜 내 마음속에 복음이 더 크게 저장되어 있을까? 아니면 다른 것들이 더 크게 저장되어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거야. 맞아. 하나님이 또 저장되어 있지. 맞아. 그게 진짜 신앙 고백이거든. 근데 우리 렘넌트들은 복음이 더 크게 저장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 어른들은 복음이 더 크게 저장되어 있지가 않고, 진짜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다른 어떤 것들이 더 저장되어 있을까? 진짜 생각해보는 거야. 전사님은 복음보다 뭐가 더 소중하냐? <laughs> 아니야, 더 소중한 게 아니라 뭐가 더 크냐? 노는 게 더 좋아. 전사님은 이불 안에서 휴대폰 보는 게 너무 좋아. 그리고 밖에 나가서 같이 뛰어놀고 게임하고 하는 게 너무 좋아. 둘 중에 뭐 선택해? 하나님 선택해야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보다 기도보다 내 편한 것을 찾게 돼. 내 마음속에. 아니, 말씀 들어야 돼. 기도해야 돼. 그것보다 노는 게 더 좋아. 편한 게 더 좋다니까. 다른 마음속에 다른 중요한 것이 내 마음속에 저장돼 있다. 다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중요한 거 알아. 누가 몰라. 우리 기쁨이도 알고 우리 도윤이도 알고 다 알아. 근데 잘 안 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중요한 거 아는데 그게 잘 안 돼. 핑계가 많아. 그러니 안 돼도 되는 척 해야 돼. 왜? 나는 이 직분을 가지고 있고 나는 시대살 렘넌트고 나는 권사고 나는 장로고 난 전도사니까 안 돼도 되는 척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야. 핑계가 많아. 안 되는데 되는 척 하니까 계속 내 영혼은 죽어가는 거야. 다른 것들이 내 마음속에 저장되고 계속 저장되고 하고 있으니 말씀, 기도 계속 내 우선순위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말씀과 기도가 우선이어야 되는데 봐봐, 이렇게 1순위가 가족, 체력, 건강, 돈, 기술, 규칙적 생활, 이게 내 우선순위지 복음은 저 밑에 있다니까. 근데 누가 그러냐? 내가 그래. 저 사람 보니까 복음보다 다른 게 더 앞서네? 아니야. 나라는 존재가 복음이 저 밑에 있다니까. 내 안에 도대체 무엇이 우선순위라는 거야.
그것이 쌓이면 쌓일수록 말씀과 기도의 그릇은 없고, 야, 봐봐 얘들아, 그림 봐봐. 말씀과 기도에 담는 그릇에, 내 마음의 그릇에 말씀과 기도는 옆에 놔둬버린다니까. 누가? 내가. 내 생각, 기준, 경험으로 가득 찬, 나의 행복이 가득 찬 그릇으로만 가득 채우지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채우지 않아. 그릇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담는 거야. 우리 렘넌트들 밥 담을 때, 부모님이 밥 담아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담아줘? 아니야. 부모님들이 원하는 걸 담아주잖아. 근데 우리가 밥 먹을 때, 어른들이 밥 먹을 때 어떨까요? 진짜 내가 원하는 거 같아. 아이들의 건강 생각하고 영양, 칼슘 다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담고, 결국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담는 거야. 그릇을. 근데 우리 진짜 생각해야 될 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그릇에 어떤 걸 담을 거냐, 어떤 걸 저장할 거냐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계속 말하듯이 나의 그릇이 복음보다 다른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다. 우리 렘넌트들 미안한데 진짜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무엇이 담겨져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다른 것들이 더욱더 클걸? 진짜야. 어렸을 때 도희야, 어렸을 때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마음속에 저장돼. 근데 생각할 거야. 나도 알아. 복음보다 다른 것들이 더 담겨져 있는 거 아는데 거기서 끝나. 다들. 아, 진짜 내가 다른 것을 담아야겠다 생각하는데 딱 거기서 끝나. 아, 바꿔야지 하는 순간 집에 돌아가잖아? 모든 것이 기억이 나질 않아. 우리 렘넌트들 봐봐. 말씀 기억나요? 저번 주 말씀? 우리 부모님들, 교사분들 저번 주 메시지 기억하세요? 봐봐요. 집에 돌아가잖아요? 알았어요. 이렇게 하시는데 기억이 나질 않아. 왜? 잠깐의 교훈이고 생각날 뿐이지 집에서는 진짜 내 삶을 보여주고. 봐봐, 이제 중요한 거야. 나의 그릇을 깨고 올바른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나를 봐야 돼. 다른 사람 볼 필요 없어. 안 되는 거, 잘못하는 거, 다른 사람 볼 필요 없다니까 나를 봐야 돼.
전도사님조차도 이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나를 보는 거야. 여러분들한테 전하는 메시지이지만 진짜 나를 볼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야. 나는 진짜 무엇에 마음에 저장돼 있는 거야. 오늘 한 주간 말씀을 붙잡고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 저장돼 있는 거야. 한 단어라 그랬어, 목사님께서. 한 단어 기억나요? 한 단어를 가지고 기도해요? 안 하거든. 그래서 저장이 안 돼 있으니까, 다른 것들이 저장되어 있으니까 내 삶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고 말씀하셨지만 내 마음에, 내 안에 복음이 없으니까 다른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상처, 틀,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이 나타난다. 누가? 내가. 저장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중요한 순간, 상황, 문제 속에서 다 나타나. 평소에는 안 나타난다니까. 평소에는 경건해, 은혜를 입은 자야. 근데 진짜 중요한 순간에 복음 안 나타나. 신기해. 전사님도 그래. 전사님도 봐봐. 얘들아, 기쁨아, 도희야, 수혜야, 수혁아, 우리 이 메시지 듣지 말고 바로 우리 밖에 나가서 놀까? 오! 근데 그렇잖아. 전사님 이번 주에 새벽 4시까지 메시지를 듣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었어. 새벽 3시까지 기도했단 말이야. 메시지 듣고. 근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날 속삭였어. 가자, 나가자. 여기 있을 수 없다. 한 번뿐인 이 시간에 메시지 듣고 있으면 되겠냐? 우리 나가서 놀자. 이런 계속 유혹을 받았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냐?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 영혼은 말씀을 바라는 것. 딱 그 말씀이 딱 기억나니까 아니요, 저는 안 갈게요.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할래요. 다른 사람한테 보여지는 것보다 내 친구들은 다 나갔는데 천사의 혼자는 말씀이 기억나니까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야. <laughs> 뭐가 아니죠. 내 삶 속에서 그냥 한순간 한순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말씀이 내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으니까 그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지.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래. 믿음은 어디서 나오냐? 말씀 속에서 나오냐. 어떻게 믿음이 생겨? 계속 듣는 거야. 근데 한 번 듣더라도 진짜 올바르게 집중하는 거야. 이 예배 시간을 진짜 소중하게 여기는 거야.
미안한데 얘들아, 잘 들어야 돼. 전사님이 메시지를 개떡같이 해도 찰떡같이 알아먹어야 돼. 우리 렘넌트들이 듣고 기도하고 누리고 체험하는 거야. 내 안에 다른 것들을 내 힘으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끝내버리고 그 말씀을 듣고 성취시키는 거야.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기도야. 기도하는 거야. 말씀 붙잡으면 기도해야 돼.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다른 것들을 저장하게 하는 사단의 머리를 빠샤 하면서 끝내버리는 거야. 어떻게? 내 마음속에 다른 것들을 저장하게 하는 그 사단의 머리를 그리스도로 빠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그 누구보다 복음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네? 나 진짜 오늘 말씀 붙잡고 성공할 거예요. 승리할 거예요. 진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 어떤 순간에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떠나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바라보며 은혜 속에서 사는 우리 모든 유치부 영혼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들아, 마지막으로 진짜 하나님 말씀을 딱 한마디, 한 말씀 딱 저장하는 거. 알겠지? 그 말씀 가지고 어떤 순간에도 우러나 자러나 치우치지 않고 강하고 담대히 내가 너와 함께 계시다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유치부 영혼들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쁩니다. 아멘. <laughs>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른 것들이 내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우리 참소망교회 유치부만큼이라도 다른 것들이 저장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저장되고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든 유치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